Come on, y'all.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재명 도지사의 인생 스토리. 어, 이재명 도지사의 인생 스토리는 유튜브만 찾아봐도 어, 금방 알 수는 있죠. 그런데 어, 한겨레 신문에서 특집으로 이재명 도지사의 인생, 파란만장한 <laughs> 인생 관련해서 커버 스토리, 음, 커버 스토리로 어, 특집 기사를 실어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 년 팔월 팔일 날 어, 일면 기사, 보통 뭐 대형 사건 경우에 일면 기사를 내는데, 어, 이재명 도지사를 이번에 타이틀 기사로 실었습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의 인생 스토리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겠죠. 이재명을 응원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이재명을 처음 보신 분들은 이재명이 도대체 어떤 인간인지 한번 오늘 한번 아, 이해하고 알아보고, 이재명의 속사정, 이재명이 왜 저렇게 하는지, 왜 저렇게 열심히 하는지, 이재명이 왜 저렇게 발언을 하는지, 왜 이렇게 뉴스에 나오는지, 가족과 이렇게 다툼이 있는지 한번 음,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몰라주셨던 분들은 아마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거꾸로 한번 볼게요. 이재명은 제가 보기에는 대통령이 되려면 인생 역전 스토리, 약간 파란만장한 스토리가 있어야지 대통령이 될 수 있거든요. 대한민국에서는 아직까지는 약간 좀 이런 역전의 용사가 나오길 바라는 것이죠. 현재 대권 후보 중에서는 그나마 이재명 도지사가 이런 인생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무조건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는 완벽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법원 무죄까지 뭐 완벽하죠. 아마 이재명 당선되고 나서 아마 방송에서 특집 프로그램 만들기도 좋아. 방송으로 소재로 다루기도 좋아. <laughs> 왜냐면 어, 약간 흥행적인 요소가 있거든. 음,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재명은 정치인의 큰 자산인 성공 스토리도 탄탄하다. 초등학교만 졸업한 소년공이고 검정고시로 대학에 가갖고 인권 변호사가 됐고, 이 모든 과정이 각본 없는 드라마다. 이재명은 천구백육십사 년 경북 안동군 예안면의 청량산 깊숙이 자리 잡은 산촌에서 오남 이녀 중 다섯째로 태어났다. 화전을 일궈 근근히 입에 풀칠할 정도로 집이 가난했고, 그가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어머니는 삼 년 전 도시로 떠난 아버지를 찾아 자식들을 데리고 성남시 상대원동으로 이주를 했다. 드디어 성남시가 등장하네요. 고지대의 방 한 칸짜리 셋방이었지만 이재명에겐 물을 기르러 가지 않아도 되고, 어, 수돗물도, 그 다음에 나무를 하러 가지 않아도 되는 연탄 아궁이가 다 좋았다. 공중 화장실도 신기했다. 자자자, 이재명을 지지하시는 분들에는 산속에서 농촌 찢어지는 가난한 농부의 아들, 이런 여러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수돗물이 나오는 거 보고 너무 신기했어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 위아래로 막 이렇게 펌프질 해야 나오는 그런 물을 쓰다가 수돗물을 처음 만났을 때 감격했죠. 저도. 음, 아마 이재명의 이런 기쁨을 아마 이해하시는 분들도 아마 분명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는 상대원 시장 쓰레기 자벽, 자벽부, 어머니는 유료 화장실 수구몬으로 일했으며, 참 유료 화장실에 수구몬이라는 직업도 있었네요. 나이가 너, 너무 어린 이재명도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 인근 공장에서 종일 노동을 했다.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서 왜 했을까? 예, 나이가 너무 어리니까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때 입은 산재사고로 손가락 음, 왼쪽 굽은 팔에 남아있다. 음, 고무공장에서 일을 했나봐요. 고무공장에 있을 때는 손가락을 다쳤고 대양실업에 있어서는 팔을 다쳐 프레스기에 팔을 다쳤죠. 허기지고 공장에서 많이 맞기도 했지만 이재명의 꿈은 첫째로 <laughs> 직장인의 마인드죠. 첫째, 나, 남에게 쥐어터지지 않는다. 둘째, 쥐어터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싸움을 잘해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단순한 겁니다. 둘째, 배불리 먹은 거. 셋째, 자유롭게 다니는 거. 자유롭게 다니지도 못했고 배불리 먹지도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위세를 부리는 고졸 출신의 공장 대리처럼 공장 간부가 되기 위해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야간에는 검정고시를 주-, 시작했다. 검정고시를 시-, 시작한 이유가 뭡니까? 공장에서 간부가 되기 위해서. 어, 공부해서 뭐하느냐는 반대한 아버지의 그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이재명은 전등불을 켜, 켜고 공부를 했는데 아버지는 공부하지 말라고 어두운 곳으로 바꿔놨다. 하, 참 어쩔 수 없습니다. 서민의 삶, 천민의 삶은 원래 이렇습니다. 어, 살아보신 분들은 아시죠? 부모의 의식구조가 자식의 의식구조를 지배하는 거예요. 음. 다친 팔로 인한 고통과 아버지의 몰이해에 어린 이재명은 두 번이나 목숨을 끊으려고 했다. 잡초처럼 살아남았던 이재명의 인생 전환은 대학 입학이다. 천구백팔십이 년 중앙대 법대 매달 생활비를 받는 장학생이 됐고 그는 장학생 자격이 박탈될까봐 학생운동에 뛰어들지 못했다. 저는 이해해요. 음, 그때 당시에는 학생운동을 하게 되면 장학생 자격도 박탈되고 뭐 판검사 임용도 안 됐죠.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 분위기를 고스란히 흡수를 했는데 이재명이 오해한 게 있었죠. 티비로 광주 사태를 보면서 사람들은 전라도 새끼들은 다 죽여야 한다면서 복도 빨갱이라고 했고 그것을 공중파 언론으로 통해 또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게 됐죠. 이재명 도지사는 그걸 거들었죠. 나중에는 어떻게 하면 더 욕을 잘할 수 있을까? 광주를 어떻게 하면 더 비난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할 정도 지경이었다고 해요. 대부분의 현재 대구 사람들, 경상도 사람들, 나이 많은 사람들, 광주에 대한 몰 이해가 이 정도였죠. 이재명조차도 이럴 정도면 얼마나 많은, 음, 경상도 사람들이 이런 몰 이해를 하고 있을까요? 아직도 여기서 헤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죠. 음.
입학 뒤에 나는 이, 이미 광주학살 사진집을 보았고 비디오도 보았다. 나는 광주를 욕해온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고 광주를 만나지 못했다면 나는 한낱 개가 되고 말았을지 모른다. 그러므로 광주는 나의 구원이었고 스승이었고 내 사회의식의 뿌리였다. 이게 그냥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고 이재명의 실제였던 것 같아요. 그것은 어, 같은 동료 변호사들, 사법연수원 동기들에 의해서 증명이 되고 있어요. 새 정치를 바라는 민심, 고시반 출신의 이재명이 사법연수원에서 진보적 공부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가한 것은 자연스러운 귀결일지 모른다. 노동법학회가 된 이 모임에는 문병호, 정성호, 최원식, 문무일, 문무일도 약간은 진보적인 검찰이었죠. 검찰총장이었죠. 음, 어, 피해자들에게 사과도, 사과도 하고 그랬죠. 검사 지망을 놓고 막판 고심하던 이재명은 당시 인권변호사 노무현이 특강에서 변호사는 굶지는 않더라 하고 한 말에 용기를 얻어서 어, 사무실 임대료 절반을 인권변호사 조영래에게 빌려가지고, 아, 조영래 변호사가 이때도 등장하네요. 이 지사는 그때 이백구십 명 연수원 가운데 가장 가난했다. 다른 사람이었다면 출세길을 갔을 텐데 그는 각 연고지로 가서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을 하자고 한 멤버들과의 약속을 지켰다. 이재명이 어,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 출마하면서 한 동영상이 저는 기억이 나네요. 제가 유튜브에서 올리기도 했죠. 음, 그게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죠. 음, 정성호 사법연수원 어, 동기가 이렇게 말을 했네요. 어, 저는 사실 부활을 <laughs> 요청을 합니다. 아, 자, 처음에 이 로스쿨이 어, 많은 변호사들의 등용문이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가진 자들의 프리패스 쿠폰으로 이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참 안타까운 로스쿨 제도가 돼버렸어요. 지금은요, 요즘 부자들이나 음, 기득권층의 자녀들에게 변호사 자격증 물려주는 창구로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거의 뭐 안타까운 제도가 돼버렸습니다. 이재명 도지사가 사실을 부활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재명이 앞으로 넘어야 할 산도 많다. 지도자로서의 품격과 포용력이다. 자, 이재명 도지사가 판사를 지원한 게 아니라 <laughs> 검사를 지원했죠. 검사. 어. 여기 보면 이재명 도지사가 검사에 지망을 했다. 검사 지망. 그러니까 이재명 도지사가 약간 좀 싸움닭 기질이 그때 당시에도 있었던 것이죠. 음. 품격과 포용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형수에 대한 욕설 사건도 이미 마무리는 됐지만 언제든지 다시 불거질 가능성이 있고 아마 분명히 불거질 겁니다. 다음 대선 때도. 당내 의원들의 지지세 확보, 친문들의 확보, 지지 확보, 이천십칠 년 경선 과정에서 시작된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 쪽의 거부감 해소도 과제가 될 것 같다. 이 지사에 대한 지지는 새로운 정치를 바라는 바닥 민심에서 나온다. 새로운 정치. 이재명은 지금 현재 새로운 정치를 하고 있죠.
정책이 강한 정치인이기에 도지사의 인성 논란의 약점에도 불구하고 갈수록 지지율은 올라갈 것이다. 어, 전직 의원인 이철희 같은 경우는 기동성과 감각, 정책만으로는 대한민국에서는 승부가 나지 않죠. 아직도 꼴통 국민들이 많기 때문에 이재명 지지사는 어른스러운 포용력을 갖추는 게 숙제다. 다만 정치판은 지지율이 깡패이기 때문에 어, 지지율이 깡패죠. 그렇기 때문에 지지율이 올라가면 당내 문파든 뭐든 당내 세력은 저절로 늘 것이다. 박주민이가 알아서 빌빌 기어가면서 경기도청을 찾아갔죠. 이틀 전, 삼 일 전에. 지지율이 깡패입니다. 아, 자, 이재명 도지사 특집 기사입니다. 음, 이재명 도지사의 얼굴, 이재명 도지사가 엄마랑 찍은 사진. 밑에 한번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이재명 도지사가 어, 대양실업에 다녔는데 대양실업은 야구 글러브를 만든 공장이었다고 합니다. 어, 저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요. 눈도 작고 어, 소년공 이재명의 모습. 음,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서 공장에 다녔다고 하네요. 너무 어려서 그랬을까요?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 어머니 돌아가셨죠. 어, 팔뚝에 평생 장애인을 입는 산재를 당했고 중앙대학교 입학식이죠. 음. 어머니와 함께 찍은 기념사진. 가난 때문에 중고등학교를 못 다닌 이재명 도지사는 교복이 없었죠. 어, 중고등학교를 다녀야 교복을 입을 수 있죠. 그래서 교복을 <laughs> 눈물 날라고 하네요. 아이고 울컥하네. 음. 교복을 마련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다고 합니다. 예. 자, 나머지 기사 한번 음, 첨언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파란만장한 이재명 대선주자 지지율 역전 가능할까? 당연히 역전이 가능하지. 이런 인생 스토리를 가진 사람이 대권 후보 중에 누가 있습니까? 아, 자, 이재명 도지사는 중앙무대 경험이 전혀 없지만 혜성처럼 갑자기 등장했던 인물이다. 그런데 그런 또 인물은 아니라고 평가를 했네요. 물론 기성세대, 기득권층이 아니니까 뭐 약간 가치 절하될 수는 있겠지만 이재명 도지사가 성남시 어, 자치단체장부터 차근차근 쌓아온 어찌 보면 경력 정치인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자, 정치 중심이라는 여의도에는 이천칠 년 당 부대변인과 대선 후보 정동영 캠프 부실장을 할 때 잠깐 정치 어, 중앙무대에서 활동을 했고 거의 변방 어, 지방자치단체에서 활동을 했죠. 비주류 중에 비주류가 자신의 표현대로 꼬리를 잡아 몸통을 흔들고 있는 셈이죠. 현재 지지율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기성 정치인은 아니란 뜻이에요. 음. 이재명의 정치 입문은 이천육 년 오월 지방선거 때였다. 이천육 년, 지금으로부터 십사 년 전이네요. 열린 우리당 공천으로 성남시장에 처음 출마했다. 나이 마흔두 살 때다. 그는 이십육 살인 천구백구십 년 제이의 고향인 성남의 변호사 사무실을 연 뒤 십육 년간 인권 변호사와 시민운동가로 활동을 했다. 정치 입문은 지역운동의 연장선이었고 그가 앞장섰던 성남시 시립의료원 설립운동이 이천사 년 성남시 의회에서 당시 다수당이었던 한나라당 의원들에 의해 단 몇, 몇 초 만에 묵살되자 이대로 주저앉으면 세상은 변하지 않는다. 우리가 세상을 바꾸는 방법밖에 없다. 이재명을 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출판해서 책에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성남시장 출마를 결심하고 이천육 년 성남시장 선거와 이천팔 년 국회의원 선거에 낙선하고 이천십 년 성남시장 선거에 다시 도전해서 오십일 퍼센트 지지로 당선됐습니다. 다시 말을 하면 이재명 도지사가 국회의원에 출마한 적도 있습니다. 당시 성남 분당은 약간 부르주아층이 중산층 이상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지질이도 가난한 <laughs> 비주류인 이재명을 선택할 이유가 없죠. 음, 당연히 한나라당을 뽑을 수밖에 없죠. 자, 공무원 다 잡는 이재명의 비법. 이백이십이 명의 기초자치단체 중 한 명에 불과한 이재명은 처음부터 전국적 뉴스 인물이 됐다. 전임 삼 단 시장이었던 이대엽이 남긴 판교 신도시 사업비 오천이백억 원에 대한 모라토리엄을 선언하고 어, 사천오백칠십이억 원의 시 부채를 모두 갚았다. 대신 이 기간 복지 예산은 이천억 원을 늘렸고 모라토리엄을 선언한 뒤 예산 재점검을 위해 전체 과장회의를 직접 주재했고 토론을 통해 사업 예산 하나하나에 대해 직접 폐지 또는 보류, 축소, 계속 진행 이것을 주도적으로 결정했다. 취임 첫 해에 백, 천백억 원의 돈을 아낄 수 있었고 이를 통해 초짜배기 시장이 인구 백만 명에 가까운 성남시의 공직사회를 장악할 수 있었다. 얼마나 저항이 심했겠어요. 계속해서 한나라당이 장악했던 성남시였는데 공무원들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주도적으로 예산을 재조정할 수 있는 것은 실력과 배짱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다. 성남시 옴부즈만을 지낸 윤석인 어, 희망제작소 부이사장의 말입니다. 일 잘한다는 평을 받는 이재명은 이천십사 년 성남시 재선 때 이른바 강남벨트인 분당구는 거의 강남이라고 봐도 되죠. 그만큼 보수적이고 중산층에 가진 자들의 도시죠. 상대당 후보보다 구 퍼센트 가까이 많은 오십오 점 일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서 어, 재선이 됩니다. 음. 재선 뒤에는 중앙을 흔드는 정책을 본격적으로 실시를 하게 됩니다. 청년들에게 지역화폐로 연간 백만 원씩 지급하는 청년배당을 비롯해 무상 산후조리 지원비, 무상 교복 지원비 등 삼 대 복지사업에 연간 백구십사억 원에 불과를 했지만 많은 지지를 얻게 됐죠. 민생복지대책의 대표적인 사례로 떠올랐다. 박근혜 정부가 유사중복사업 정비란 명목으로 제동을 걸고 나서자 이재명이 헌법재판소 권한쟁의 심판과 광화문 <laughs> 단식투쟁을 했죠. 많은 이목을 끈 사건이었습니다.
발빠른 대응으로 중앙정부와 맞짱을 떴습니다. 저, 제가 이재명 도지사를 알게 된 것도 이 계기였습니다. 저는 이재명 도지사를 뭐 성남시에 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전혀 알 방법이 없죠. 그냥 일개 지방시장일 뿐입니다. 도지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알 수가 없었죠. 근데 제가 이재명 도지사를 알게 된 게 바로 이 이천십육 년도 단식투쟁이었죠. 음. 이천십육 년 말 박근혜 국정농단 기초단체장 이재명의 정치적 위상을 높이는 계기가 됐는데, 국정농단 사건이 이재명은 정치인 중 가장 먼저 박근혜 하야 요구에 이어 탄핵을 주장했고, 당시 민주당 당론은 중립거국 내각 구성이었다. 그러니까 봐주자 이거죠. 봐주자는 분위기였죠. 그는 민심에 반응하는 속도나 정치적 감각이 매우 뛰어나다. 당에서는 역풍을 우려해가지고 박근혜 탄핵에 티귿자도 꺼내지 않았고 있을 때 그는 대통령 탄핵을 주장했고, 결국 그 흐름이 국민 다수의 여론이 돼버렸다. 이종걸 의원이죠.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 선거 과정에서 과거 형수에 대한 욕설 사건과 형 강제 입원 의혹 등 도덕성 문제가 불거졌고, 당선 이후에도 수사 및 재판에 오래 시달렸지만 이재명은 뭐 이런 재판 절차에서도 적극적으로 대응을 했죠. 빠른 대응과 강박적 이슈 제기로 경기도를 뉴스의 중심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지난해 경기도 계곡 정비를 순조롭게 마치고 올해 초 코로나 사태 때도 어, 종교 집단인 시-, 어, 신천지 교인 명단을 확보해 적극적으로 대처한 것, 재난기본소득을 도민 전체의 지역화폐로 지급해가지고 정부의 재난지원금의 기본 모델이 되게 해버렸죠. 부동산 가격 폭등 사태를 맞아 경기도형 기본주택, 중산층용 장기임대주택을 정책을 먼저 제시를 했죠. 그 다음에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할 것 같아. 백 퍼센트. 문제를 풀려면 악역도 해야 하는데, 문재인을 풀려면이 아닙니다. 문재인, <laughs> 문재인을 풀려면이 아니라 문제를 풀려면 악역도 해야 하는데, 문재인은 악역을 지금 하고 있나요? 음, 정치인들은 좋은 평가를 받으려고 악역을 하지 않는다. 이재명, 이재명 주지사는 손해나 역풍이 있을지라도 해야 할 일은 정면으로 시원하게 하는 스타일이다. 그런 점에서 착한 사람 콤플렉스가 없다. 어, 착한 사람 콤플렉스가 없다. 어, 맞죠? 이재명 도지사가 착한 사람이라고 보는 사람은 <laughs> 이재명 스스로밖에 없는 것 같아. 이재명을 착하다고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laughs> 저도 이재명이 착한 인물이라고 보진 않아요. 음. 자, 이렇게 자, 오늘 이재명의 인생 스토리 한번 살펴봤고, 이재명의 정치 스타일, 이재명이 대권 후보, 지지율이 현재 대권 후보까지 오를 수 있는 과정, 이렇게 한번 처음부터 쭉 한번 천천히 한번 긴 글이었지만 한번 읽어봤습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가 과연 대통령이 될 수가 있을까요? 저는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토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대권 후보 중에서는 유일하게 인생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그나마 역전의 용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재명 도지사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고, 어, 이재명이 어, 지난 이천십칠 년처럼 너무 과잉적인 욕심만 부리지 않고 차분하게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차근차근 일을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다 보면 정치 운동, 선거 운동 없이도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권자인 국민의 뜻을 따라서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것, 정확히 답을 알고 있는 이재명이가 결국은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긴 시간 동안 이재명 도지사의 특집 인터뷰 한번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 화이팅! 파이어!